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직도 정상은 아직 멀었고요. 중간 저 바위 위에 올라왔습니다. 우와, 멋집니다. 저 보십시오. 쭉 구미시 다 보입니다. 구미시가 한눈에 보입니다. 또 금오지, 저 저수지, 저수, 금오지, 저 밑에 여 금오산 호텔, 요거 금오산 호텔입니다. 호텔이고 저기 이제 여기 정중앙에 보이는 데가 주차장, 제2주차장, 3주차장, 그 뒤에가 이제 놀이시설 공원인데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. 아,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구미 시내입니다. 그리고 어째 살짝 옮겨 보겠습니다. 예, 저 건너편 폭포 위로 해서 이제 저 폭포 위로 해서
가자.
암벽, 기암절벽 암벽입니다.
오,
여기 이제 여기 사람 굉장히 많이, 많이 왔습니다. 여기도 괜찮네요. 또 폭포 바로 위에 암벽이거든요. 아, 여기가 이제 여기가 동굴 있던 우측 좌측에 동굴이 있습니다. 동굴. 여기서 동굴이 안 보이네요. 좌측에 동굴입니다. 동굴. 도선동, 도성굴, 도성굴이랍니다. 도성굴. 저 동굴. 아, 여기 이제 폭포 골짜기, 폭포 골짜기입니다. 골짜기, 폭포 골짜기. 쭉 올라오면, 우와, 멋집니다. 아, 밑에 보십시오. 단풍, 가을 단풍. 우와, 저쪽에서 이제, 이거 정상, 정상 멀었습니다. 정상 반 정도 왔습니다. 와.
이 밑에까지. 예. 요 이제 도성굴이다, 도성굴. 도성굴. 예. 정상 반틈. 야, 이제 바위, 큰 바위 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위로 올라가서 또 경치 한번 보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
하나 보여줘야지.
이제 요 밑에 다 보셨고, 저 소나무도요. 소나무도 굉장히 한 그루가 있는데 굉장히 이쁘네. 이렇게 쭉 내려가면 저 밑에까지 거의 다, 거의 암벽 돌산이다, 돌산. 예, 돌산이다. 예. 저 밑에 다시 한번 올라와 볼까요? 예. 금오시, 금오지, 금오호수, 저수지 있는 거. 다 저수지 있는 거. 금오 시내 다 보이고. 아, 여기가 이제 중간 바위, 정상 올라가다가 중간 바위 이제 서 있습니다. 네, 단풍 구경 말 좀 보시고, 여기가 현재 금오산입니다. 금오산. 예, 여기는 이제 호수, 폭포 위에 있는 산입니다. 폭포 위에 골짜기, 요 골짜기로 들어가는 데입니다. 여기까지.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